와이프랑 밤에 그래도 저희 부부 관계를 <laughs> 이제 하는데 욕을 계속 하는 거예요, 욕을.
네.
중요한 거는 와이프가 본인이 이렇게 욕을 한 걸 기억을 못 한대요.
이런 우리 같은 기운이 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올해 그런 귀문이 열려 있다고 쉽게 말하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주 핸섬하신 분이 왔구만.
<laughs> 네, 감사합니다.
결혼했어요?
예, 결혼했습니다.
결혼했어요.
네네.
그래요. 집에 들어가기 싫어요?
조금 민망한 고민이긴 한데 와이프랑 밤에 그래도 저희 부부 관계를 <laughs> 이제 하는데 욕을 계속 하는 거예요, 욕을.
네. 네. 왜 뭐가 마음에 안 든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서로 이제 사랑을 나누다 보니까 이렇게 서로 어느 정도 이렇게 분위기가 좀 무르익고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사랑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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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와중에 와이프가 계속 이제 욕을 그냥 쌍욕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네, 그 표현을 저한테.
누구한테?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본인한테는 이게 어떤 표현이겠죠?
어,
이 분위기에 대한 표현.
네네네.
사랑을 나누다가 좋다 보면 그럴 수 있긴 하지만 중요한 거는 와이프가 본인이 이렇게 욕을 한 걸 기억을 못 한대요.
네. 응, 응, 응,
술을 마시고 저희가 관계를 하진 않고 그냥 맨정신에 관계를 하는데 기억을 못 한대.
응.
자기는 모르겠다고. 그래서 혹시 조금 뭐가 씌어서 그런 건가 싶기도 하고. 네, 저도 어디 가서 이거 얘기할 데가 없다 보니까 선생님 좀 찾아왔는데, 그러니까 이게 본인이 뭐 그게 어느 정도 성격 취향이면 모르겠는데 사실 연애 때랑 결혼 초반 때만 해도 그런 일이 없었다가 최근에 좀 이런 일이다 보니까, 근데 본인이 그걸 기억 못한다고 하니까 저는 이게 좀 걱정이 돼가지고
어, 그래요. 어, 응, 응, 응. 아니, 걱정이 되는 게 아니고 무서운 거 아니야? 무서울 것 같은데.
무섭기도 하죠. 사실. 네, 기억도 못한다고 하니까 내가 네, 와이프랑 사랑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뭔가 씌었나 그런 생각으로.
어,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
네.
심각하네.
네.
아니, 심각한데 왜 웃음이 왜 나오는지 모르겠네.
<laughs> 네.
일단 와이프 생년월일 좀 줘봐요. 연애 얼마나 했어요?
5년 연애하고 결혼했습니다.
내가 이 얘기를 왜 물어보냐면 이 여자친구가 막 평소 때 예감이 막 빠르거나 뭐 이럴 것 같아 저럴 것 같아 이런 이야기 잘 안 하나요?
네.
그런 얘기 잘 하지 않아요?
네, 잘 하기도 하고.
뭐 꿈 꿨다 그러면 그 꿈이 뭐 잘 맞거나 뭐 이러지 않아요?
네. 보통 그렇게 해서 복권을 산다거나. <laughs> 네, 좀 그런 거에 의존을 많이 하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
무당집에 와갖고 이제 흔히 말하는 그 신가물이 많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 네.
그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모르죠? 그거는 뭐냐면 이런 우리 같은 기운이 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보통 사람들보다 그냥 일반 이런 사람들보다 좀 예감이 더 빠르거나 직감이 조금 더 빠르거나 뭐 이제 꿈을 잘 꿔서 뭐 이제 꿈이 잘 맞는다거나 뭐 이제 이런 경우들, 그리고 촉이 좋은 거지 쉽게 말하면.
아, 네. 네. 음, 아, 네.
촉이 굉장히 좋아서 이제 금방 뭐 다 안다든지 뭐 나도 모르게 나오는 툭툭 튀어나오는 말들이 다 맞는다든지 이제 이런 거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이제 와이프 같은 경우는 지금 가물이 굉장히 많은 사주예요. 응?
아, 네.
그래서 순간순간 내가 아닐 때가 있어. 응?
네.
그런데 지금 좀 웃긴데 좀 그런 데에서 내가 아닌가 봐.
네. 근데 이게 갑작스럽게 그게 찾아올 수가 있나요?
응,
아니면 뭐 그전에 물론 그런 게 있었다 하더라도 그러지 않다가.
응, 응. 이렇게 어느 순간에 귀문이 열릴 때가 있어요.
아,
그러면 옳은 신만 이렇게 오는 게 아니고 좀 잡신이라 그러죠.
네.
좀 이런 잡신도 같이 낄 수가 있거든. 어?
아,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영향이 올해 그런 영향이 굉장히 많거든. 지금 이 친구한테.
네.
응? 지금 올해 들어서 이러는 거죠. 지금.
예.
그러니까 올해 그런 귀문이 열려 있다고 쉽게 말하면.
기문이요?
귀문이라는 게 뭐냐면 귀신이 드나들 수 있는 문이 열렸다는 거야. 쉽게 말하면.
아, 네.
이 친구한테. 그래서 낮에 혹시 행동하는 거 못 봤죠?
어떤 거 말씀?
낮에 행동하는 모습을 모르죠. 잘.
서로 이제 직장 가고, 네.
직장 다니고 이러니까 잘 모르죠.
네.
그러면 지금 밖에 있을 때는 그런 게 별로 없어 보여요. 근데 이제 집 안에 들어오면 혼자서 중얼중얼 거린다든지, 좀 뭔가가 이제 어수선해진다 그래야 되나?
음, 네네.
조금 분잡스러워 보인다든지 막 이런 모습들이 많이 보일 거라고.
음,
한번 유심히 한번 보세요. 오늘 저녁에 가서.
그럼 지금 좀 웃긴 말이지만 밤에 사랑 나눌 때만 어떤 귀신이 좀 들어온다거나,
그 방해 공작을 하는 거지.
아, 방해를 하는
방해를 공작을 펼치는 거지.
처녀 귀신 이런 건가요?
<laughs> 이제 그거는 이제 뭐 처녀 귀신이라고 눈에 보이겠어, 총각 귀신이라고 눈에 보이겠어.
<laughs>
내가 뭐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네.
지금 혹시 와이프하고 결혼해서 유산한 적이 있나요?
네. 네. 결혼하기 전에 애를 뵌 줄 몰랐어요.
음, 음,
네, 모르고 있다가 둘 다 음주를 좀 좋아하다 보니 그렇게 해서 어느 날 배가 너무 아프다고 해서 병원에 내려왔는데 6주차 된 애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유산이 됐구나.
네, 관리를 서로 못하는 거죠. 그 뒤로는 와이프가 좀 충격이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애 없이 그냥
아기가 없고. 제가 봤을 때 지금 이 와이프한테 아기가 하나 따라드는 걸로 보이거든 지금.
좀 뱃속에 있다는 말씀.
아니, 아니, 아니.
네.
뱃속에 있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 혼이 돼서 따라다니는 아기가 하나 보인다고 지금.
네. 아, 그게 저희 유산된 아이라고 볼 수 있는 거.
음, 네.
혹시 그럼 어떻게 좀 방법이?
그거는 일단은 와이프한테 같이 이제 와이프가 이런 거 잘 믿을 거예요.
네.
이런데 좀 다니고 이런 걸로 보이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이야기를 해서 나한테 왔다 갔다고 이야기하지 말고 일단은 이야기를 한번 해서 같이 한번 오세요.
같이요?
음, 음.
아, 네.
같이 한번 오세요. 어쨌든 잘 살아야지. 그죠?
네.
그래야 될 것 같아. 이 지금 상태를 좀 봐야 될 것 같아. 얼굴을 좀 봐야 될 것 같아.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신내림을 받아야 될 수도 있는 상황.
아니, 신내림까지는 아니고 신내림을 받아야 될 정도의 그런 거기까지는 아니고 뭔가 지금 그 기문을 조금 닫아줘야 될 필요성이 있어 보여요.
아, 그건 아니고요.
올해 이게 너무 많이 열렸어요. 이게 지금 요 상태에서 머무르면 차라리 다행이야. 근데 여기에서 진행이 된다 그러면 진짜 골치 아픈 상황이 나올 수 있거든.
아, 네.
갑자기 누구한테나 갑자기 가갖고 <laughs> 막 욕할 수도 있는 거고 막 혼자 누구한테 아무나 붙잡고 막 중얼중얼 걸 수도 있고 갑자기 머리에다가 꽃 따은 것처럼 그럴 수도 있다고.
음, 음, 좀 빠른 시일 내에 선생님한테 같이 오겠습니다.
음, 음. 되게 착하고 평소 때는 되게 착하고 되게 여리고 좀 되게 잘할 거거든.
네, 맞습니다.
한테도 되게 잘하는 걸로 보이거든요.
네네네, 맞습니다.
얌전하고 어,
네, 알겠습니다. 한번 제가 선생님께 데리고 가겠습니다.
아니 진짜 무서웠겠다.
네. 무서운 것도 무서운데 사실 걱정이 많이 돼가지고.
그랬구나.
네네.
이거는 고칠 수 있는 병이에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신경정신과 가서 약 먹고 뭐 하고 이런 병은 아니야.
아,
그런 병은 아니고 이제 귀신의 이런 바람 이런 거는 신령님이 또 귀책으로 걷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무당이 고칠 수 있는 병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알겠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알겠어요. 네. 또 다른 거는 속궁합도 괜찮고 그냥 그런 것도 괜찮아.
음, 아, 네.
되게 열심히 살고 최선을 다해서 사는 사람이야.
음, 네, 네.
되게 착한 사람이야. 그리고 외로워.
외로워.
외로운 친구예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잘해주고 따뜻하게 잘해주고.
네.
아니 욕하면 그러면 같이 욕해?
아니요, 같이 하진 않고, 우선은 뭐, 저는 받아들이고 있긴 하지만, 이게, 그래도 한두 번이죠.
응,
<laughs> 네.
그래요. 어찌됐든 간에 같이 한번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생하셨어요.
네.
네.